지금 일본에서는 자주빛 체크무늬 유니폼을 입은 이 여자를 찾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직장인들은 출근길마다 눈에 불을 켜고 골목길 두리번거리고요. 출근해서는 오늘 그 사람 봤냐? 라며 만나는 사람들마다 한 여자만 찾아요. 이 여자가 문득 거리에 등장이라도 하면 마치 피냄새 맡은 좀비 떼처럼 우르르 그쪽으로 죄다 달려갑니다. 손에 돈다발 흔들며 자기가 다 살 테니 하나만 팔아달라고 애원하게 만드는 이 살구색 액체. 마시면 기절하듯 잠든다는 합법적 보약이자 일본 유산균 음료의 매출을 수직 상승시킨 주범, 과거 힘들었던 시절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 개발된 숭고한 음료, 바로 일본 야쿠르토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당시 일본은 가난과 비위생적인 환경 때문에 아이들이 장티푸스나 이질로 픽픽 쓰러져 죽는 게 일상이었어요. 근데 이 참혹한 현실을 보면서 피눈물을 흘리던 한 명문대 의대생이 있었으니 바로 야쿠르토의 창업주 시로타 미노루였습니다. 그때 모든 의사들이 균들을 어떻게 죽일까를 생각하고 있을 때 병은 치료하는 게 아니라 예방하는 거다라며 가난한 애들은 병원 문턱을 밟기도 전에 이미 죽어버리는데 치료가 무슨 소용이냐, 걸리기 전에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며 예방에 집착을 하기 시작합니다. 당시에도 유산균이 몸에 좋다는 건 이미 알려진 사실이었지만 그것에도 문제가 있었으니 아무리 좋은 균을 먹어도 뱃속에 들어가면 위산에 다 녹아서 끝장나버리는 거예요. 입으로 백날 먹어봤자 장까지 살아가는 놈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양반은 장까지 살아남는 유산균을 만들기 위해 남들이 더럽다고 피하던 똥을 드립다 파헤쳐요. 남들 폼나게 환자 치료할 때 이 양반 밤낮으로 연구실에서 똥만 들여다봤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불 켜진 연구실에서 똥을 죽어라 만져대고 유산균이 위산에 녹아 죽을 때마다 제발 살아남으라고 소리쳤어요. 수천 번, 수만 번의 실패 끝에 결국 위산과 담즙이라는 독한 소화액을 견뎌내고 기어이 살아서 장까지 도달하는 최강의 초사이언 균을 만들어내는데요. 그게 바로 지금 야쿠르토 병에 들어있는 시로타 균입니다. 근데 진짜 대단한 건 그 다음입니다. 보통 이런 엄청난 기술을 그것도 전세계 최초로 개발했으면 비싸게 팔아서 떼돈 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멋져버린 양반은 정반대로 갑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건강해질 권리가 있다면서 이 귀한 균을 우유에 타서 오엔, 그 당시 엽서 한 장 값에 판매한 거예요. 제발 이거 마시고 죽지 마라 하면서요. 세상에서 얻은 생명과 지식을 다시 세상에 되돌려주는 의사로서의 완벽한 헌신이었죠. 시로타 이 양반이 세상에 내놓은 가장 저렴한 처방전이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장까지 살아서 가는 전세계 유산균 음료의 유미르, 야쿠르토의 탄생입니다. 근데 이 전쟁통에 애들 살려냈던 야쿠르토가 지금 와서는 현대인들의 뇌와 마음을 치료하고 있어요. 야쿠르토 센이라고, 이게 일반 야쿠르토랑 뭐가 다르냐면 일단 비주얼부터가 위압적인 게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굵어요. 그리고 병 전체를 아주 시뻘건 피빨강 라벨로 칭칭 감아놨는데 그 붉은 바탕 위에 흰색으로 엄청 크게 야쿠르토 천이라는 글자가 박혀 있습니다. 누가 봐도 나 보통 아니다 라고 말하는 모양새인데 이게 뚜껑을 따보면 우리가 아는 익숙한 살구색 액체 그거 맞아요. 근데 이걸 입에 기울이는 순간부터 밀도가 다르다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일반 야쿠르트가 그냥 유산균 좀 들어간 가벼운 음료수라면 이건 마치 연유나 크림을 섞은 것처럼 혀를 묵직하게 누르는 듯한 중압감이 있어요. 물론 그런 맛이 난다는 건 아니지만 느낌이 그래요. 첫 맛은 우리가 아는 그 새콤달콤인데 이게 물탄 밍밍한 맛 그런 거 절대 아니고 유산균을 담고 담다가 넘쳐서 넘치는 거 프레스기로 꽉꽉 눌러 담고 그걸 다시 농축시킨 맛이라 한국 거보다도 이백오십 배 정도 더 달고 그래서 삼백육십 배 정도 더 맛있어요. 입안 점막 전체에 포근하고 꾸덕하게 들러붙는 바디감이랄까요? 목구멍으로 넘어갈 때도 그냥 꿀꺽꿀꺽이 아닙니다. 아, 이 안에 균이 천억 마리 들어간 게 맞구나. 이 정도면 사백삼십억 마리쯤 먹었겠다 하는 계산적인 타격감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요. 다 마시고 나면 요구르트의 유지방에 텁텁함이 남는 게 아니라 야리꾸리한 개운함과 진한 단맛의 여운이 꽤 길게 남습니다. 물론 너무 맛있는 맛이고 누가 먹어도 맛있고 일본 사람들이 이 맛을 참 좋아하긴 하지만 그저 이 맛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편의점 물류차 시간을 기다리는 것만은 아니에요. 핵심은 효능인데 이 제품 일본 소비자청에서 공식적으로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질 개선을 인증받았어요. 유산균이 좋아봤자 장에 좋은 거지 오바가 너무 심하다, 무슨 수면제도 아니고 꼴랑 야쿠르트 하나 들이켰다고 어떻게 잠을 잘 자냐 하신다면 이게 과학적으로 장이 편안하면 뇌도 편안해진다는 뇌장축 이론이 있다는데 이 천억 마리 애들이 장에 도착해서 신경을 살살 부드럽게 문지르듯 마사지 해주면 뇌가 어라? 장이 편안하네 하면서 전투태세 풀어서 자연스럽게 몸이 이완되고 딥 슬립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 후기를 보면 마시고 나면 누가 내 뚝배기 깬 것처럼 기절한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개운해서 팔꿈치까지 소름 돋았다 라는 간증이 쏟아집니다. 이거 진짜 맛돌이로 드시려면 잘 시간 딱 정해두시고 그 한 시간 전에 손가락만한 얼음 두 조각만 넣고 흔들어서 원샷 때리세요. 그럼 다음날 진짜 개운하게 눈 떠지는 낯선 감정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근데 야쿠르트 하면 떠오르는 게 그 어릴 때 야쿠르트 아줌마 야쿠르트 주세요 이 돌림 노래 다들 아시잖아요. 솔직히 일본에서 야쿠르트 레이디를 그냥 야쿠르트 배달원이라고 하기에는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이 양반들 일본 사회의 숨은 영웅들이었습니다. 매일 집집마다 방문해서 야쿠르트 건네면서 안부를 물어주고요. 만약 독거노인 집 앞에 야쿠르트나 신문이 그대로 쌓여있다? 그럼 바로 경찰에 신고해서 고독사 막아냅니다. 행정력이 못 미치는 골목골목을 누비는 살아있는 씨씨티비이자 사회복지사 같은 거였어요. 하지만 영원한 건 없다고 이천 년대가 들어서면서 세상이 변해버리는데요. 편의점이 골목마다 생겨버리니까 굳이 배달을 시킬 이유가 딱히 없어졌고 또 맞벌이 부부가 늘어서 낮에는 집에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아파트마다 보안 같은 게 빡세지면서 야쿠르트 레이디들이 형광컷 당하는 일들이 잦아집니다. 그러니까 원래 배달해야 하는 곳에는 갈 수 있긴 한데 옛날처럼 복도 누비면서 이거 엄청 좋은 거니까 하나 잡숴봐 하는 정겨운 영업이 불가능해진 거예요. 한때 고독사를 막아내던 영웅들이 이제는 잡상인 출입 금지라며 문전박대 당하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렇게 야쿠르트 레이디는 역사 속으로 쓸쓸하게 사라지는가 싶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적 같은 일이 터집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스멀스멀 야쿠르트 신제품이 그렇게 몸에 좋더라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었는데 일본 방송계에 꽤 거물인 입맛도 까다롭고 독설로 유명한 마츠코 디럭스가 테레비 나와서 그냥 무심결에 한마디 던졌어요. 요즘 불면증이 너무 심했는데 야쿠르트 센 마시고 진짜 푹 잤다. 무서울 정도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 한마디에 일본 전역이 삼백육십 도 뒤집어지는데 방송 다음날 편의점에 깔려있는 점포용 야쿠르트 센인 와이천은 순식간에 완판됐고요. 편의점이고 마트고 죄다 솔드 아웃 딱지가 붙어버리니까 똥줄 탄 사람들의 눈길이 어디로 향했겠어요. 바로 거리의 야쿠르트 레이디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야쿠르트 본사가 신의 한 수를 두는데요. 편의점이나 마트에 납품되는 점포용 물량을 먼저 푸는 게 아니라 야쿠르트 레이디에게만 지급되는 야쿠르트 센의 물량을 우선순위로 늘린 거예요. 야쿠르트 센이랑 와이천이랑 성분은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마시고 싶으면 우리 야쿠르트 레이디를 찾으라는 메시지였죠. 문전박대 당하던 레이디들은 이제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레어템 권력자로 부활하게 되는데요. 위기를 기회로 멸종위기였던 방판 조직을 이젠 사람들이 셀프로 발벗고 찾아오게 만든 겁니다. 가난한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 똥을 연구하고 균을 배양했던 창업주의 마음이 백 년이 지난 지금 불안에 시달리는 현대인의 꿀잠을 책임지겠다며 다시 또 세상 밖으로 나온 거예요. 혹시 일본 여행길에서 야쿠르트 레이디를 만난다면 곧장 야쿠르트 센을 하나 사서 드셔보세요. 그 안에는 여러분의 장을 튼튼하게 하고 꿀잠을 자게 도와주는 유산균은 물론이고 어렵던 시절 아이들을 지키고 싶었던 대단한 의사의 숭고함, 그리고 시대를 이겨내고 살아남은 어떤 따뜻한 든든함이 삼 종 세트로 들어있으니까요. 안녕히 계세요.